50대부 예선 경기 결과입니다. 1조 1위 레토, 2위 고성군청, 2조 1위 의림, 2위 복대, 3조 1위 대소클럽청, 2위 오창족구단, 4조 1위 한마음, 2위 밤이슬청, 5조 1위 충북 임원, 2위 갈루리. 50대부 본선 대진 추첨하겠습니다. 각조 1팀 대표자 되시는 분은 경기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레토, 의림, 50대부 레토, 의림, 대소클럽청, 한마음, 충북 임원 본선 대진 추첨하겠습니다. 대표자 되시는 분 진행석으로 오시기 바랍니다. 일반부 16강 경기 증평인삼 충주동호회 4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충주동호회 증평인삼 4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50대 부 참가 안 하신 팀들은 진행석에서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보면 양세형과 양세찬 가족 같아요. 오랜만이다.
3코트 경기구 가져가신 간내부팀, 3코트 경기구를 가져가신 간내부팀 경기구 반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뽑은 것 같아.
잘 뽑은 것 같아.
석진형 옆으로 딱 가는 거니까
잘 뽑았어. 일단 우리가
왜냐면 여기인데 괴산군청 이기면 준결승이야 바로.
아, 잠깐만. 우리가 올라간 거지? 지금 괴산군청하고 어디랑 해?
우리랑 이렇게 하면 바로 준결승이라고.
이렇게 해서
4강 바로 가는 거야.
충북 일반부 16강 경기 둥지족구단 홍 복대, 복대 둥지족구단 홍 5코트에서 경기 진행합니다.
여기 이긴 팀하고
금왕족구단청 종로, 종로 금왕족구단청 6코트로 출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묶어서 올라가고. 형도 네토도 좋아요.
니네하고
네, 이렇게 있고
뭐 붙을 리가 있겠어요? 올라오세요.
이렇게 붙어서 올라가면 네토. 네토도 일단 올라가면 부전승. 이렇게 붙어서 부전승. 우리는 바로 이렇게 형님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붙어야 되겠다.
아니, 우리는 한 번만 붙으면 되고 니네도 한 번 붙고.
충북 일반부 네토 산남 두꺼비.
이게
네토 산남 두꺼비는 심판 식사 끝나는 대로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붙고 여기서 올라오면 여기 네토 올라가고. 똑같은 거야,
이 사람 왼발잡이.
아, 여기 이쪽에 서야 되는데. 아, 영순이 형이 이쪽으로 올라가 있어야 되는데.
상관없어요. 어차피 꺾어야 돼. 병화 똑같아. 어차피 꺾어. 그죠?
뭐 쫓겨나고
야, 내가 니 때문에 막 내가 시비를 아, 씨, 평화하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응원을 해줘, 이 새끼야. 우리 한참 쉬었다 해야 돼.
뭐 한참 쉬어요. 아, 그렇구나.
아유.
그러니까 여기 먼저 하겠죠.
아니, 10강 먼저 뭐해? 먼저 해야 돼.
그림은 되게 좋아.
우리 어디 가냐?
그냥 올라갔어? 계산 군청 저 위로 올라가면 바로 여기가 이제 4강이야. 지금 우리가 8강이잖아.
10강.
아, 여기가 10강이고 여기서 이기면 8강이잖아.
8강.
우리 8강 안착이야. 이기면 와. 4강. 네토가 있고. 네토가 뭔가 세야 되는데.
아, 형, 일로 하지 말고 이렇게 올라와. 여기서 붙는 거야.
여기서 붙는 거지.
계산 구청이겠지. 몰라요, 계산?
계산에 있는 거지, 그게.
그렇죠. 언제 안 돼요? 그럼 어디 쓰려고 뭐.
계산
너 왜 이래 맨날 남이 계산구청 계산했는데 그지? 어디 있는 거는 어떻게 해?
음성에 있을 수도 있잖아.
그래서 음성. 너 태워 좋아하는 것 같다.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좋아하는 것 같은데?
아마 그럴걸요? 너무 극단적으로 가.
어, 나이스!
500 나왔어.
아, 저 의림이야?
아니, 원래 1000이 나와야 되는데 500이 나왔어. 이건 잘 찼다.
어, 형 대포알이다. 와. 대포알이다.
이쁘다.
커피 먹을래? 커피 먹을래?
아우, 시원해.
괜찮은데?
인 아니야?
아이고,
아니, 체육관에서는 저렇게 때리고 아무도 못 막는데 여기 막네. 13대 10.
이겼어?
11.
아, 잘 나갔어.
텐트 밑에 계신 동호인 여러분께 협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학생들이 분리수거를 하고 있습니다. 뒤에 쓰레기가 있으면 그 대회장 쪽 앞으로다가 쓰레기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분리수거를 하니까 한꺼번에 뭉치지 마시고요. 학생들이 수거할 수 있게 쫙 펴서 텐트 앞으로 좀 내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종이류, 플라스틱, 병류를 별도로 분리수거하고 있으니까 텐트 앞으로만 내어놓으시면 학생들이 수거할 겁니다.
14대 12.
아, 우리 아들 일도 알도 안
봉사비 받거나, 아니, 봉사활동 시간 받거나. 아, 감사해요.
천천히 필요하고. 아, 이게? 아유야.
와, 비었어.
오, 야,
내가 잘못 막을 뻔했다.
아유, 나 그냥.
근데 너는 피해가지.
아니, 여기 갔다 이거 이렇게? 머리를? 이렇게?
기술이 좀.
내가 여기서 이렇게 한 피했으면 이거 맞은 거.
내가 이렇게 했으면 내가 이렇게. 근데 운동신경 있어, 그래도. 14대 13. 그렇지.
아유, 뭐요?
아우, 느려.
야, 씨, 건들던지. 아유.
14대 14. 아니.
그 뭐지, 중앙 탐백인가 뭔가 떨어졌나 보네?
성선씨, 저, 2패.
이때야? 계산? 얘 옥봉이 아닌가?
어?
그죠?
너 친구 얘기하는 거야?
어. 그죠?
이 새끼야.
결국은 씨발 2등 해가지고 그 지랄이야? 아유. 이 새끼. 아유,
아니, 족구 친구야? 뭐, 어디 친구야?
족구 친구야?
족구 친구야. 지금 얼마 만에 본 거야? 10년 넘었지? 아니야.
이렇게 가면 1, 2찰 것 같아. 이게 6대 0이죠?
충북 일반부 네토 산남두꺼비, 산남두꺼비 네토 12코트에서 경기 진행하겠습니다. 네토 산남두꺼비 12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오! 살렸어. 와!
성주 나이스!
어, 설마, 설마. 오! 오!
나이스, 나이스.
감독이 들어가야지. 아, 참.
잘했어, 잘했어. 잘 쳤네. 이건 내 많은 데다 이거.
50대부 10강 경기 진행합니다. 발놀이 밤이슬청, 밤이슬 발놀이청 11코트에서 10강 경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11코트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아.